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사회복지사 자격증으로 실제로 할 수 있는 일부터 어떻게 단기간에 온라인으로 자격증을 취득하는지, 그리고 제가 직접 설계해드리는 현실적인 플랜까지 전부 알게 되실 겁니다. 지금도 전국 복지관, 병원, 그리고 보건소에선 사회복지사 이 급 자격증 소지자만 뽑는 공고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요즘 에이아이가 사람을 대신한다지만 사람의 마음을 돌보는 일, 그건 어떤 기술로도 대체할 수 없습니다. 퇴사 후 다시 일하고 싶은데 나이 때문에 막막하신가요? 육아 끝나고 나를 위한 일을 찾고 계신가요? 정년 걱정 없는 평생직업, 그런 일이 정말 있을까요? 이 질문들 중 단 하나라도 마음이 움직이셨다면 지금부터의 이야기가 분명 도움이 될 겁니다. 많은 분들이 이런 말씀을 하세요. 내가 사십 대, 오십 대인데 새로운 걸 시작할 수 있을까? 내 전공이 아니면 어려운 거 아니야? 하지만 제가 십칠 년 동안 수천 명의 학습자분들을 도와드리면서 느낀 건 시작한 사람과 망설이는 사람의 차이는 생각보다 단순하다는 겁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도 약 일 년 육 개월이면 사회복지사 이 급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 비전공자, 고졸, 육아맘, 은퇴자 모두 가능합니다. 얼마 전 상담드린 분이 계셨어요. 오십팔 세 여성분이셨는데 이십 년 넘게 가정일만 하시다가 이젠 제 인생을 살고 싶어요 하시더라고요. 그분은 주 삼 회 저녁마다 온라인 강의를 들으셨고 약 일 년 이 개월 만에 자격증을 취득하셨습니다. 지금은 지역 치매안심센터에서 어르신 상담을 담당하고 계세요. 제가 누군가에게 도움이 될 수 있다니 그게 제일 뿌듯해요. 그분의 말이 아직도 기억납니다. 이게 바로 사회복지사의 힘입니다. 단순한 일자리가 아니라 누군가의 삶을 바꾸는 일이에요. 사회복지사 자격증으로 가능한 일, 어떤 것들이 있는지 지금부터 정리해 볼게요. 사회복지사 자격증으로 할 수 있는 일은 생각보다 훨씬 넓습니다. 일. 공공복지 분야, 구청, 시청 산하복지센터에서 행정 및 상담 지원. 이. 의료복지 분야, 병원에서 환자 및 가족 상담, 사회복귀 지원. 삼. 노인복지 분야, 요양원, 복지관, 돌봄 프로그램 운영. 사. 아동 청소년 분야, 청소년센터, 학교 상담 프로그램 기획. 오. 정신건강복지 분야, 보건소, 정신건강센터, 치매안심센터 등. 육. 교정, 사회복귀 분야, 교도소, 보호관찰소, 자활센터 등. 즉, 사람이 있는 모든 곳에 사회복지사가 필요합니다. 이건 단순한 직업이 아니라 사람을 다루는 전문 영역이에요. 초임 월급은 약 이백오십만 원 수준이지만 경력 삼, 사 년 차만 되어도 월급 삼백만 원 이상, 센터장, 시설장으로 올라가면 월급 사백에서 오백만 원 이상도 가능합니다. 특히 정년이 길고 이직률이 낮다는 게 큰 장점이에요. 공공기관 협력직이라 주일 근무, 휴가, 연차 모두 보장됩니다.
AI 시대에도 복지 직군은 정부 예산이 매년 늘어나는 확장 직종이에요. 즉, 앞으로 더 필요한 일이라는 뜻입니다. 저는 십칠 년째 교육부 정식인가 교육원에서 사회복지사, 평생교육사, 청소년 지도사 등 자격증 과정을 직접 설계하고 관리해온 플래너입니다. 현재까지 수천 명의 분들이 제 도움을 받아 자격증을 취득했고 그중 절반 이상은 지금도 현장에서 일하고 계세요. 단순히 어디서 신청하세요가 아니라 여러분의 학력, 경력, 상황에 맞는 정확한 커리큘럼을 설계해드립니다. 예를 들어 대졸자라면 약 일 년, 고졸자라면 약 일 년 육 개월 정도 과정으로 자격증 취득이 가능합니다. 여러분이 준비해야 할 것은 단 하나, 시작하겠다는 결정뿐입니다. 사회복지사 자격증은 단순한 종이 한 장이 아닙니다. 삶의 방향을 다시 잡는 두 번째 출발선이에요. 지금 당장은 막막해 보여도 이 과정을 통해 많은 분들이 다시 사회로 복귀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하나같이 이렇게 말하죠. 돈보다 중요한 건 내가 누군가에게 필요한 사람이라는 사실이에요. 그게 바로 사회복지사라는 직업의 가치입니다. 현재 사회복지사 이 급 자격증은 교육부 학점은행제를 통해 실습을 제외한 전공 과목 수업의 경우 전부 백 퍼센트 온라인 수업으로 진행됩니다. 단, 현재 시험 제도로 변경이 될 수 있다는 이야기가 계속 나오면서 진행하는 분들이 정말 많으십니다. 실습의 경우 가까운 지역 복지기관과 연계하여 진행되며 등록부터 전 과정을 제가 직접 도와드립니다. 십칠 년 동안 쌓인 노하우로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막막하신 분들에게 정확하고 빠른 길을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영상 하단 링크 또는 고정 댓글에서 상담 신청하시고 여러분의 인생 이막을 함께 설계해보세요. 사회복지사 자격증 취득, 더 이상 혼자 고민하지 마세요. 제가 도와드릴게요.